자, 4경기 1쿼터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배고파. 앞에 앞에.
하나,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요. 기모야, 봐봐. 기모. 아우 씨. 아. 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이스. 아. 아이고, 안 돼, 안 돼.
진영아, 신경 쓰지 말고 해. 괜찮아.
Good shot.
좋았다.
아, good shot.
양보했어. 좋아. 씨, 정민 아까 두 번째 경기에서 마지막에 자유투 못 넣었으면 아마 강렬이 형이랑 <laughs> 전부 욕 먹었을 거다 나. 하필이면 씨.
너 못 넣었으면 졌잖아요.
못 넣었지. 그러니까 그런 거 너무 싫어. 씨. 그럼 프로 선수들 얼마나 더 긴장되겠냐. 최근에 이원석이 자유투 2개 넣었으면 됐는데 못 넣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졌잖아.
졌어요? 아,
그 자유투 2개. 트래블. 어 뭐야?
그 전에 파울이었나?
그 전에 파울이야?
드디어 넣었다.
야, 너 폼에 또 있어?
네?
폼에 사진이 또 있던데 그 사진에 폼에 뭐야? 너가 지금 키우는 거야?
집에 근데 왔다 갔다 해요.
몇 살이야?
누나랑. 한 3살 먹었을걸요, 검은
완전 완전 토실토실하게 생겼던데? <clears throat> 걔는 원조 포메 같은데?
정확한 종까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히 예쁘긴 예뻤어요.
주디가 안 나왔잖아. 아, 우리 집 강아지도 이쁘긴 한데 주디가 튀어나왔어. 스피치 섞여가지고.
아, 맞다.
이번에 곰돌이 컷 했잖아.
아, 그래요?
어.
페인팅?
왔어! 아, 잘 뛴다, 여기. 무릎 잡고 있다가 슛. 아, 좋다, 좋다.
반대 없다. 반대쪽에 없다. 사람이 반대 없다. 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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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
전환, 전환, 반대로.
네.
이 형 자꾸 무릎 잡고 있어. 아, 까비, 까비.
몇 시? 와리가리야? 14초! 원샷!
집중, 집중, 집중!
야, 이기고 있어?
영렬이 초반에 많이 넣었잖아.
아.
다 써, 다 써. 5초 이제. 2, 1!
다 짧아! 4경기 1쿼터 종료. 13대 8로 이기고 있습니다.